전국 곳곳에 숨어있는 냉면 맛집들이 입소문을 타며 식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다. 첫 번째로 서울 광장시장 인근의 을지면옥은 깊고 깔끔한 육수와 쫄깃한 면발로 유명하다. 두 번째는 평양냉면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평양 옥류관으로 담백하면서도 시원한 국물이 일품이다. 세 번째로는 부산 백일평냉이 있는데 깊고 진한 육수와 쫄깃한 면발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 네 번째는 대구에 있는 부산 안면옥이다. 육십 년 전통의 평양냉면 맛집으로 슴슴한 육수와 담백한 수육이 일품이다. 마지막으로 경기 고양시 일산동구에 위치한 신라면옥. 직접 만든 깊고 깔끔한 육수와 쫄깃한 자가면의 환상조합을 이룬다. 이들 맛집은 모두 현지인과 관광객이 줄을 서서 기다릴 만큼 인기 만점이다. 냉면 한 그릇에 담긴 각 지역의 정성과 맛을 경험해보길 추천한다.